자, 1단락 봅시다. 최근 예술 분야에서는 과학기술을 이용해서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려고 한대요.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등장한 게 바로 엑스레이 아트래. 글의 주제는 엑스레이 아트. 자, 엑스레이 아트는 엑스레이 사진을 통해서 만든대요. 그런가 보다. 자, 닉 아저씨께서는 엑스레이를 활용해서 오브제 내부에 주목한 작품을 만들었는데, 자, 주석, 오브제 볼게요. 오브제 뭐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대상이 일상용품인데 일상용품을 예술로 쓰는 거. 오케이. 그래서 튤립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실제 꽃봉오리에 감춘 암술과 수술을 드러냄으로써, 그렇죠. 우리가 그냥 튤립을 보면은 그냥 튤립이 보이는 거, 뭐 이게 암술 수술이 구체로 보이진 않는 거잖아. 특히 꽃봉오리 속에 감춰져 있으면은. 그럼 결국 이거죠. 형식은 뭐야? 엑스레이를 쓰는 건데 내용은 내부까지 보여줄 수 있게 된 거지. 자, 셀피라는 작품을 통해서 외모주상주의를 비판하는 게 글의 주제란다. 자, 자기 얼굴을 찍는 사람의 모습을 엑스레이로, 즉 형식 기법은 뭐야? 엑스레이죠. 그리고 내용은 비판이고. 근데 엑스레이 찍으면 외모는 하나도 안 보여버리잖아. 자, 3단락 넘어가 볼게. 자, 그래서 오브제 특성이 고려돼야 되는데 이 오브제의 두께에 따라서 투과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특성 고려를 해야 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 거냐? 자, 투과되지 않는 물질이 포함된 오브제를 배제하기도 하고 이용하기도 하는데 오브제 두께에 따라 엑스레이 강도와 오브제의 엑스레이가 투과되는 시간을 조절한 의도의 명도의 사진을 얻을 수가 있대. 1번 두께, 2번 시간 조절, 4번 명도의 사진. 또한 오브제와 근접한 거리에서 촬영해야 하는 엑스레이 특성상 가로 35, 세로 43 엑스레이 필름의 크기보다 오브제가 클 경우 또 부분해준대, 분할해준대. 크면 분할해서 해결한대. 한편 모든 구성 요소가 필요하지 않다면은 일부만을 집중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겹쳐 있으면 의도가 다를 수도 있으니까 겹쳐 있는 경우도 체크를 하겠다는 거야. 형광펜 한번 쳐볼게요. 자, 재질과 두께, 투과율. 그리고 또 뭐가 있다고? 다시 두께, 시간, 명도, 그 다음에 분할, 그리고 뭐라고? 겹쳐 있는 경우까지 정리해서 좀 이따 정리해 보시고, 선생님 공상권에 이거 연계 문제 있어요. 지금 공상권 교재 찾아오셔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없으시면 못 찾겠으면 제가 좀 이따 체크해 드릴게요. 자, 4단락 볼게요. 이렇게 촬영된 엑스레이 사진은 컴퓨터 그래픽 작업을 거치는데 창작들을 드러내기 위해서 합성이라는 기법을 쓰기도 한다는 거지. 특히 항공기 동체와 같이 날개가 큰 대상을, 자, 예신 거죠. 명도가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그걸 어떻게 해야 돼? 그래픽 작업으로 보정을 한대요. 그래서 형광펜 정리해 보면은 크기가 클 때 분할했죠? 그러면 명도가 다르고 명도 보정해야 된대. 자, 5단락 볼게. 자, 엑스레이는요, 대상의 골격 구조를 노출하는 기술이라는 점에서 차가운 느낌을 주기도 하지만 또 발상의 전환을 할 수도 있어. 외연을 넓혔다. 의까지 얘기하면서 끝났죠. 자, 필기 빨리 따라오셨니? 자, 이제 구조도 그려. 구조도 그리세요.
자, 1단락 주제. 과학기술 배경이 예술에 적용되는 경우죠. 자, 2단락. 예술의 내용과 형식으로 나누는데 일단은 내면을 보여주는 엑스레이 형식이 쓰일 수 있다는 거죠. 예시는 그래서 튤립의 내면을 보여주는 엑스레이를 썼고, 또 외모 지상주의를 비판하기 위해서 셀카를 찍는 사람을 엑스레이로 찍었다. 자, 3단락 넘어가서 그럼 오브제의 특징은요, 요소들이 있는데 이 오브제들의 두께나 재질에 따라서 투과율이 달라지는 것들이 있으니 그걸 고려해야 된다는 거고, 구체적으로 재질, 두께, 시간, 강도들을 고려해서 투과율을 조정해야 된다. 그래서 투과율을 고려해서 이런 것들 세 가지 요소들을 고려해야 된다고 했었고, 크기가 큰 문제는 분할해서 해결하겠다까지 흐름 잡으셨으면 됐습니다. 자, 4단락인데요. 큰 대상을 분할하다 보면은 명도 차이가 생기는데 그걸 CG로 후 보정 합성을 하겠다. 5단락 의 끝났고, 자, 바로 이쪽으로 와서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자, 제가 출제 예측 지문으로 방금 나눠드린 거 있죠. 보충 영상 드릴 테니까 문제 좀 이따 풀어보실 거고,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이 문제가 찰떡이에요. 자, 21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엑스레이 아트의 개념 정의 당연히 있었고요. 두 번째, 사례 있었습니다. 세 번째, 방법도 있었고요. 기법이었죠. 등장 배경도 1단락이었죠. 그래서 1단락이고 사례는 여러 단락에서 나왔고, 창작 방법이 2단락, 3단락에 나왔고, 1단락 주제기도 하고, 발전 양상, 발전 과정은 없었습니다. 자, 넘어가서 우리 삼성이 문제가 있네. 야, 왜 안 되는 거지? 22번 윗글 바탕으로 할 때 보기의 작품에 대한 반응이야. 자, 버스는 실제 버스와 사람 오브제로 삼았던, 우리가 봐봐. 외부에서 버스만 보일 텐데 사람들 다 보이네. 신문 보는 사람도 있고 잠자는 사람 없어 보이네요. 그리고 얘는 내리려고 기다리고 있고, 키가 한 2m 좀 되는 것 같아요. 얘는 왜 이렇게 구겨져 있을까? 다양한 사람들이 보입니다. 이 사람 모자 쓰고 있어요. 이 사람 이렇게 중절모 쓰고 있는 거 보이나요? 야구 모자 쓰고 있는 사람은. 이 사람 갑자기 이쪽 보고 있어요. 자, 그럼 봐. 뭐 얘기하고 싶은 걸까? 1번. 물체를 투과한 엑스레이를 이용한 것은 일상적인 시선으로 볼 수 없죠. 그리고 골격을 보여주려고 할 수도 있겠죠. 뭐 당연한 일. 그러니까 이게 고1 지문이다 보니까 난이도가 너무 쉬운데. 자, 2번 선지. 차체나 바퀴 등 일부 구성 요소만 선택한 것은 필요한 것을 선택... 잠깐만, 2번 선 잠깐 봐볼게요. 2번 선지. 일단은 여러 날에 걸쳐 촬영한 뒤 합성했대. 그래서 바퀴, 차체 등 일부는 선택을 했대요. 측면도 보이게끔 선택을 했대. 오케이. 1번 선지, 2번 선지 다 괜찮은 것 같고, 3번. 촬영하는 각도에 따라서 엑스레이가 투과되지 않는 효과. 자, 얘들아 봐봐. 각도가 달라도 투과율의 차이라고 해야지 투과되지 않는다는 투과가 제로라는 얘기잖아. 이해됐어요? 다시 한번 얘기한다. 촬영 각도에 따라서 뭐가? 투과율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고, 또는 구도의 차이가 있는 거지 정보가 아예 0이 들어오진 않아요. 정답 아마 3번 되실 거고, 자, 마지막 23번 문제 풀고 마무리 지을게요. 그러니까 얘들아, 그러니까 문제 자체는 되게 쉬워, 지금. 그러니까 문제에서 변별되는 게 아니라 구조도에서 변별되니까 구조도 그리는 거 집중해서 보시고, 특히 예술 지문은 쉬워. 오늘 좀 빠르게 갈게요. 1번. 사진의 의도적 변형을 했다. 사진의 의도적 변형을 했다. 그럴 수 있죠. 왜? 합성 같은 걸 했으니까. 하지만 봐, 오브제의 실체를 감추는 게 아니라 오로 뭐라고요? 내부를 표현하는 거죠. 2번 실존하지 않는 대상, 아니 실존하는 대상을 엑스레이로 표현하는 거지. 3번 인체 사물의 외양이 아니라 내면을 표현하는 거라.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오브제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내면을 표출하는 거죠. 그게 뭐야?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이지. 그러니까 너무 이게 고1이다 보니까 너무 쉬운데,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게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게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건 맞는데 작은 게 아니죠, 지금. 외양이 아니죠. 실존하는 거라고. 감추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감춰진 걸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답 5번 보이셨고, 문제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라 뭐였다고? 구조도 그리면서 느낌 잡으시는 게 필요했다. 영상 끊겠습니다.